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15장 22절에서 41절은 속죄제의 추가 규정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을 몰라서 지키지 못한 경우 제사장이 백성들을 위해 화제와 소제와 전제와 함께 속죄제를 드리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백성 중 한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몰라서 어긴 경우도 제사장이 그 사람을 위해 속죄제를 드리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그들 중 함께 사는 이방인도 모르고 죄를 지었을 경우 속죄제를 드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방인이 죄인 줄 알면서 죄를 지으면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같아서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입니다. 고의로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명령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죄는 자기 자신이 다 감당해야 합니다. 광야 생활 중 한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가 발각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백성들 앞에 끌고 왔지만 어떻게 처리하라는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지 못해서 그를 가두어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온 백성이 안식일을 어긴 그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고 나가 돌로 쳐라 말씀하셨고 백성들은 그 명령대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복장에 관한 규례도 주셨는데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그 술에 청색끈을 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옷 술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기억하고 순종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순종할 때 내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